뉴스 단어장 시작합니다. 최근 빈방을 빌려주는 숙박공유업체 에어비앤비의 이용률이 급증하고 있습니다. 한국 에어비앤비 숙소를 찾은 외국인 관광객도 작년 한 해 동안 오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. 에어비앤비란 집주인이 저렴한 비용으로 잠자리와 아침 식사를 제공하는 서비스를 말합니다. 온라인 사이트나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거주지의 일부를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도록 하는 중개 서비스를 하는 건데요. 이천팔 년 에어비앤비는 미국에서 시작해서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. 약 백구십여 개의 국가에서 팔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는데요. 국내에서도 이천십이 년부터 외국인에게 가정집을 빌려주도록 하는 민박업 제도가 도입되면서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. 여행은 살아보는 거야 라고 말하고 있는 에어비앤비. 한 번쯤은 이런 여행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뉴스 단어장 마칩니다.